예수를 본받아 그 9번째 시간입니다. 말씀의 범위는 누가복음 1장 26절로 38절이고 제목은 예수의 탄생 예고입니다. 하나님이 인류의 구주의 탄생을 위해서 택하신 자는 나사렛 마을에 사는 처녀 마리아였습니다. 사가랴에게 나타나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알렸던 가브리엘 천사가 6개월 후에 다윗의 후손이었던 요셉과 약혼했던 처녀 마리아에게 나타났습니다. 그것은 마리아에게는 물론이요 모든 인류를 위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가브리엘은 처녀가 아이를 낳을 수 있음을 미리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경험을 통해 준비시켰습니다. 인간의 노력으로는 전혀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도록 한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전혀 불가능한 상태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이삭을 낳았듯이 마리아 또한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에는 불가능이 없음을 믿었을 때 자신의 몸을 통해 인류의 구주 예수를 낳을 수 있었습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라는 고백을 통해서 마리아는 믿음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진정한 믿음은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마음에 받아들이고 그분께 자신을 온전히 맡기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자신의 단순한 믿음을 통해 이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다윗의 왕위를 이어서 야곱의 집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이 될 것이었습니다. 그분은 은혜의 왕국의 왕이시며 장차 영광의 왕으로 온 세상을 다스릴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나를 위한 그리고 모든 인류를 위한 하늘의 최고의 선물입니다. 안타깝게도 유대인들은 그 하늘의 선물이자 하늘의 왕을 거절했습니다. 그리하여 결국 버림받은 민족이 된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내 마음의 왕으로 자리하기 원합니다. 이 땅에서 그리스도를 내 마음의 왕으로 모셔드릴 때, 그분이 장차 영광의 왕으로 오실 때 그분의 영광의 나라로 나를 이끌어드릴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전적으로 성령 하나님에 의해서였습니다. 누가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름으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성령으로 인해 마리아에게서 구주 예수께서 나신 것처럼 내 안에 성령이 역사하실 때 새 생명이 탄생하게 됩니다. 다윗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다윗의 기도는 재창조 즉 거듭남에 관한 기도였습니다. 그 일은 전적으로 성령 하나님의 일입니다. 내 안에 거듭남 즉 재창조의 경험을 위해서 성령 하나님께 간구하며 새롭게 된 마음의 중심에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셔드리기 간절히 원합니다.